삶의 고민 속 부처님의 이야기가 전하는 깨달음. 스승님, 어떻게 해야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 있나요? 마음을 살피고 욕심과 분노를 내려놓는 것이다. 마하까사파는 폭풍 속에서도 마음을 관찰했습니다. 분노와 두려움이 일어날 때 잠시 멈추고 스스로를 돌아보는 것. 그 순간 마음의 평화가 찾아왔습니다. 한 사람에게 건네는 물 한 컵, 웃음 한 번, 작은 친절이 큰 힘을 만듭니다. 작은 행동이 마음과 세상을 바꾸는 시작입니다. 욕심은 끊임없는 갈망을 만들고 분노는 자신을 찌르는 화살과 같습니다. 집착은 자유로운 삶을 막는 쇠사슬입니다. 자신을 이기는 것이 가장 큰 승리입니다. 폭풍 속에서도 마음을 관찰하고 작은 선행을 실천하며 욕심과 분노를 내려놓는 것. 이것이 부처님이 전한 삶의 지혜입니다. 작은 이야기 속 큰 깨달음. 오늘 당신의 마음에도 평화가 깃들길.